돌쇠나리, 제발 제 곁을 떠나지 말아주세요.
고운 자태를 자랑하던 한 과부가 지금은 초라한 모습으로 한 머슴에게 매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눈빛에는 간절함이 서려 있었고 떨리는 손끝은 그의 옷자락을 놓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머슴은 그런 그녀를 조용히 바라보다가 마침내 부드럽게 안아주었습니다. 대체 이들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기에 고귀했던 여인이 머슴에게 이토록 매달리게 된 것일까요? 야담연화, 무인도에 표류한 마님과 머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려요. 옛날 조선의 어느 시골 고을 당진에는 큰 부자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최만식이라 하였습니다. 최만식은 해상무역으로 거부가 되었으며 그의 여동생이 하나 있었으니 고운 자태를 지닌 윤서라는 이름의 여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오만하고 사치스러우며 무엇보다 사람을 깔보는 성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때 대갓집의 며느리가 되었으나 첫날 밤을 치르기도 전에 신랑이 급사하여 과부가 되었습니다. 대갓집에서도 그녀의 거만한 태도를 못마땅히 여겨 결국 친정으로 내쫓았고, 그리하여 그녀는 오라버니의 집에서 안방마님으로 행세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최만식의 집을 지나던 떠돌이 머슴 하나가 하룻밤 신세를 지고자 하였습니다. 이 머슴의 이름은 돌쇠라 하였는데 천성이 착하고 순박한 데다가 힘이 장사라 그가 혼자 하는 일이 보통 머슴 3명이 할 일보다 많았습니다. 윤서는 우연히 마당에서 돌쇠가 거대한 돌절구를 혼자 번쩍 들어 옮기는 것을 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녀는 즉시 계략을 꾸며 돌쇠를 머슴으로 묶어두려 하였습니다. 꾀를 내어 일부러 자신의 값비싼 노리개를 감춘 뒤 하인들을 불러 소란을 피웠습니다. 그리고는 돌쇠에게 노리개를 훔쳤다고 누명을 씌웠습니다. 돌쇠는 억울함을 호소했으나 마님은 이미 하인들을 매수해 거짓 증언을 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돌쇠는 노리개가 사라진 날 마님이 자신을 유독 유심히 바라보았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증거도 없고 반박할 길도 없었습니다. 그는 억울한 마음에 이를 악물었으나 신분이 낮고 떠돌이 품팔이꾼이라는 처지상 반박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우연히 뒷마당을 지나가다 하인들의 이야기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그 노리개 마님이 직접 감춘 거라지. 그래놓고 머슴한테 뒤집어 씌운 거라던데.
그 말을 들은 순간 돌쇠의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이 조작된 것이었다는 사실을 깨닫자 억울함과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를 악물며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지금은 참아야 한다. 언젠가 이 빚을 반드시 되갚을 것이다.
분노와 무력감이 동시에 밀려왔지만 살아남기 위해선 이대로 따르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돌쇠는 마님의 갖은 갑질과 횡포에도 불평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묵묵히 일을 해나갔습니다. 그러나 마님의 욕심은 끝이 없었으니 그를 더욱 부려먹으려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최만식의 무역선이 명나라로 향하게 되었고 마님은 최만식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기어코 배에 탑승하였습니다. 그녀는 예전부터 명나라의 화려한 자수 비단과 진귀한 장신구들에 관심이 많았고 직접 가서 눈으로 보고 손에 넣고 싶다는 욕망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무역을 통해 자신이 직접 원하는 물건을 골라올 수 있으면 오라버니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었기에 자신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좋은 기회라 여겼습니다. 항해가 순조롭게 진행되던 어느 날 먹구름이 하늘을 뒤덮으며 거친 바람이 몰아쳤습니다. 파도는 점점 높아졌고 선원들은 급히 배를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키려 했으나 역부족이었습니다. 번개가 밤하늘을 가르며 배 위로 빗물이 들이쳤고 돛대가 부러지며 배는 중심을 잃고 휘청였습니다. 돌쇠는 필사적으로 버티며 돛대의 밧줄을 붙잡았고 마님은 비명을 지르며 흔들리는 배 위에서 간신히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또 한 번 거대한 파도가 배를 삼키듯 덮쳐왔고 결국 배는 쩍 하고 두 동강이 나버렸습니다. 돌쇠와 마님은 물속으로 내던져졌고 차가운 바닷물 속에서 허우적거렸습니다. 정신을 차릴 겨를도 없이 휘몰아치는 파도에 떠밀려가던 두 사람은 점점 의식을 잃어갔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돌쇠가 눈을 떴을 때는 백사장 위였습니다. 온몸이 젖은 채 모래사장에 쓰러져 있던 그는 가까스로 정신을 가다듬고 주위를 살폈습니다. 그리고 조금 떨어진 곳에서 축 늘어진 마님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는 황급히 그녀를 흔들어 깨웠고 마침내 그녀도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그렇게 둘은 무인도에 표류하게 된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오직 돌쇠와 윤서만이 무인도에 표류해 살아남았던 것이었습니다. 무인도에 표류한 첫날, 마님은 여전히 당연하다는 듯 상전 행세를 하려 하였습니다. 그녀는 흙이 묻은 옷을 불쾌하다는 듯 털어내며 여전히 자신이 최만식의 여동생이며 귀한 몸이라는 사실을 돌쇠에게 상기시키듯이 말했습니다.
돌쇠야, 이럴 때일수록 네가 부지런히 움직여야 하지 않겠느냐? 당장 먹을 것을 구해오너라. 나는 배가 고프니라.
그녀는 마치 당연한 듯한 태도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마님의 계략을 알고 있는 돌쇠는 차갑게 대꾸하였습니다.
마님, 여긴 무인도입니다. 더 이상 마님 대접받을 생각 일랑 접어두십시오. 이곳에서는 누구도 마님을 받들어주지 않습니다. 배고프면 직접 먹을 걸 구하시고 살고 싶다면 스스로 움직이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이 섬에서 굶어 죽는 것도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이제 저는 마님의 머슴이 아닙니다. 여기서 제 도움을 받고 싶다면 마땅히 저에게 예의를 갖추고 존댓말을 쓰십시오. 그렇지 않다면 저는 마님이 어떻게 되든 관심 없을 것입니다.
윤서는 기가 막혔습니다. 그러나 배고픔은 그 어떤 자존심보다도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손수 물을 길러야 했고 먹을 것을 찾아 헤매야 했습니다. 그러나 평생 남의 손에 의존하던 그녀가 단번에 무엇을 해낼 수 있겠습니까? 돌쇠는 그런 그녀를 보고 일부러 무심한 듯 대하였습니다. 그녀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돌쇠는 냉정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일부러 외면하며 그녀가 점점 더 지쳐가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도움을 청하지 않는 이상 손을 내밀 생각조차 없었습니다. 만약 그녀가 쓰러진다면 그 또한 자연의 이치일 뿐. 몸도 마음도 강인한 돌쇠 덕분에 거처로 정할 동굴도 발견하고 식량도 조달하며 그들은 무인도에 적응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며 처음에는 불만을 품던 마님도 점차 돌쇠에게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돌쇠가 잡아온 물고기와 토끼고기를 받아먹으며 점차 그의 존재가 없으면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님이 산속에서 열매를 따려다 절벽에서 미끄러지고 말았습니다.
으악! 돌쇠나리? 저 좀 구해주세요!
돌쇠는 그녀가 바위에 매달린 것을 보고 재빠르게 달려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녀의 손을 잡고 끌어올리는 순간 그녀는 처음으로 돌쇠의 손이 얼마나 크고 단단한지를 실감하였습니다. 그 후로 그녀는 점점 변해갔습니다. 처음에는 돌쇠를 단순히 의지하는 것에 그쳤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그의 거친 손길과 야성적인 모습이 신경 쓰이기 시작하였습니다. 밤이 되면 불을 피우는 돌쇠의 땀에 젖은 근육이 빛에 반사되었습니다. 그것을 보며 그녀는 알 수 없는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의존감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거친 손과 단단한 어깨, 사냥을 하며 땀에 젖은 강인한 몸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한낱 머슴의 몸을 탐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부정할수록 더욱 그의 존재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돌쇠가 곁에 없으면 허전함이 밀려왔고 그가 다가오면 본능적으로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남편이 손도 못 잡아보고 죽어 남자를 가까이 한 적 없는 그녀는 이 감정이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다만 돌쇠의 손길이 스칠 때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떨림이 온몸을 휘감았고 그의 목소리가 낮게 들릴 때마다 알 수 없는 열기가 가슴속에서 피어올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돌쇠가 사냥을 나갔다가 사흘이 지나도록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후 바닷가에는 떠밀려온 나무 조각과 상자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돌쇠는 혹시 쓸만한 물건이 있나 싶어 해안을 따라 걸으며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다 섬 반대편에서 난파된 배의 일부와 함께 떠내려온 나무 상자들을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말린 식량과 도구들이 들어있었고 돌쇠는 이 귀중한 물건들을 옮기느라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러 차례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왕복하다 보니 어느새 사흘이 흘러버렸던 것입니다. 마님은 그동안 스스로 물을 기르고 불을 피우려 했으나 번번이 실패하였습니다. 몸은 점점 쇠약해졌고 마침내 돌쇠가 돌아왔을 때 그녀는 울음을 터뜨리며 그에게 매달렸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잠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사흘이나 홀로 남겨졌던 기억이 계속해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의 부재 속에서 느꼈던 두려움이 다시금 가슴을 조여왔습니다. 바깥에서 불이 타오르고 있었지만 그 따뜻함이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결국 조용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천천히 돌쇠가 자고 있는 곳으로 다가갔습니다. 그의 곁에 가까워질수록 그가 곁에 있다는 사실이 안도감을 주었고 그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숨이 편해졌습니다. 그는 여전히 잠에 빠져 있었지만 그녀는 다가가 살며시 그의 곁에 웅크렸습니다. 돌쇠의 존재가 자신을 지켜줄 것만 같았습니다. 돌쇠는 인기척에 잠에서 깨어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돌쇠의 눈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동안 그의 존재를 당연하게 여기고 부려먹기만 했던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그녀는 돌쇠에게 푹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마님은 돌쇠의 품 안으로 들어가 돌쇠와 함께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당황한 돌쇠는 아랫도리에 뜨거운 기운이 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돌쇠는 마님의 떨리는 눈빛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손이 그의 품 안으로 들어왔고 그녀의 숨결에 돌쇠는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동안 차갑고 도도하던 마님이 이제는 간절한 눈빛으로 자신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돌쇠는 잠시 머뭇거리다 그녀를 부드럽게 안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조용히 입을 맞추었고 오랜 긴장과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가는 듯한 순간이 이어졌습니다. 조용했던 무인도가 두 사람의 목소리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돌쇠는 마님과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긴 밤을 보냈습니다. 그날 이후 마님은 돌쇠를 계속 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단순한 욕망인지 생존에 대한 두려움인지 그녀조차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돌쇠가 곁에 없으면 불안감이 밀려왔고 그의 손길이 닿으면 온몸이 이완되는 기이한 감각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녀는 처음엔 이를 부정하려 했지만 점차 자신이 돌쇠를 원하고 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돌쇠 또한 그녀의 변화를 눈치채고 조금씩 그녀를 길들여갔습니다. 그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점점 익숙해졌고 그의 시선이 닿으면 가슴이 뛰었습니다. 그녀는 서서히 돌쇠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하였고 그의 손길 없이는 견딜 수 없는 상태로 변해갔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돌쇠를 찾게 되었고 그녀의 몸과 마음은 돌쇠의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시간이 지나 어느 날 먼 바다에서 조선 상선이 지나가던 중 연기를 보고 무인도로 다가왔습니다. 돌쇠는 불을 피워 구조 신호를 보냈고 배에서 사람들이 내려 두 사람을 구출하였습니다. 그러나 마님은 처음에는 한양으로 돌아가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한양으로 돌아가면 신분 차이 때문에 돌쇠와는 끝일 것이라는 생각이 그녀를 사로잡았습니다. 무인도에서는 돌쇠가 그녀를 지켜주었고 그의 손길 없이는 하루도 버틸 수 없는 몸이 되어 있었습니다. 오랜 돌쇠의 설득 덕에 간신히 윤서는 배에 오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양으로 돌아온 뒤에도 그녀는 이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예전처럼 안방마님으로 군림했지만 그녀의 정신과 육신은 이미 돌쇠에게 길들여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밤마다 몰래 돌쇠의 몸을 갈망하며 애타게 찾았습니다. 이제 그녀는 그의 존재 없이는 하루도 견딜 수 없었습니다. 돌쇠는 여전히 겉으로는 머슴처럼 행동했지만 그녀가 자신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낮에는 단정한 옷을 걸치고 한양의 규율 속에 묶여 있었지만 밤이 되면 온몸이 달아올라 그를 찾았습니다.
한양에서 다시 마주한 귀족들의 따뜻한 시선도 호사스러운 집도 그녀를 만족시킬 수 없었습니다. 돌쇠가 없는 하루는 무의미했고 그의 손길이 닿지 않으면 숨조차 쉬기 힘들었습니다.
돌쇠나리, 저는 이제 그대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제 곁에서 떠나지 말아주세요. 제발.
너의 그 울 것 같은 표정이 너무 좋구나. 내 너를 가여이 여겨 평생 귀여워해주겠다. 그러니 나를 위해 열심히 움직이거라.
자신의 인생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장본인이 자신의 아래에서 무릎을 꿇고 매달리는 모습을 보니 돌쇠는 그간의 고통을 보상받듯이 기뻤습니다. 돌쇠는 흡족한 미소를 띄우며 마님의 몸과 마음을 달래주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조선의 양반 마님이 아니었습니다. 돌쇠의 손길 없이는 살 수 없는 그의 노예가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그녀는 돌쇠의 이름을 부르며 긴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두시면 여러분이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